야생불이 바닥이 한 번에 두 번 찍히니까 너무 타이트하게 있으면 여러분 갈 데가 없습니다. 그거 감안하세요.
5, 4, 3, 2, 1.
물약 드실 준비.
묶어.
바닥 조심하세요.
지금은 한 번이구나. 2회 때.
곧 특수능력.
취소. 선찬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꼬리 쪽에 하나, 머리 쪽에 하나, 동그라미는 탱커가.
바닥 조심하세요. 곧 특수능력.
꼬리 쪽에 두 개, 세모의 탱커.
바닥 조심하세요.
방언. 어수.
곧 특수능력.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지휘. 희축.
요거 네임드 왼쪽에 두 개.
바닥 조심하세요.
두 개 네 번째 거예요.
묶어.
곧 특수능력.
두 개 깨고. 요것도 네임드 좌우측에 두 개. 이게 다섯 번째. 이거 넘어가면 줄게.
바닥 조심하세요.
나한테 줄게. 이따가 수호를 콜. 이거 두 개 깨고 내려가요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 곧 특수능력. 충격파.
X에 파킹하면은 수호 하나 주세요. 수호. 자, 방벽도 올렸고요.
수호.
바닥 조심하세요.
충격파.
피하고. 요거 잠수에 두 개 깨고.
곧 특수능력.
달로 가요. 그리고 왼쪽에 두 개예요. 왼쪽에 두 개만 깨는 거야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 바닥 조심하세요.
피하고 왼쪽에 두 개만 깨요.
곧 특수능력.
왼쪽에 두 개만 깨고. 자, 네모 좌우측에 두 개 있는 거 이거 깰 준비하시고. 자, 희손 한번 주시고.
희축.
양쪽에 넓게 있는 거 두 개 깨는 거예요.
바닥 조심하세요. 곧 특수능력.
깨고 우리 해골로 가요.
시경혼, 지휘,
제집 올렸어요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천천,
자, 이거 해골 양쪽에 두 개예요. 다이아 아니야.
바닥 조심하세요. 곧 특수능력.
깨주고. 꼬물리 햄토로한테 수호 좀 주세요. 옆에 있다면.
수호,
요거 양쪽에 두 개 깨는 거예요. 보조님 외생기는 아껴놔요.
바닥 조심하세요.
이따가 2패 들어가면 제가 저한테 콜을 할 거예요. 요거 두 개 깨는 거예요. 좌우측에.
곧 특수능력.
파이팅. 자, 내려오고 이게 11번째야.
묶어,
여러분 거의 다 왔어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네임드 오른쪽에 두 개, 다이아는 햄토로가. 네임드 오른쪽에 위아래 두 개 깨주시고 다이아는 제가 깰게요. 그리고 센터로 가면 끝이야. 창 꽂히면 바로 이동할 거예요.
바닥 조심하세요.
저.
곧 특수능력.
이동할 거야. 이동할 거야. 이거 깨고 이동할 거야.
희축,
전탱 살려요.
원신고리,
이렇게 저 정리하면 끝나 이제. 집중하시고 이제 여기서 좁은 각으로 있으면 안 돼.
바닥 조심하세요.
야생불 두 개야. 두 개. 일단 두 개 올 거야. 이거 깨야 돼. 요거 깨면 2패 들어가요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 곧 특수능력.
이거 깨주고 2패 들어가요. 야생불이 끝나면은 어둠이랑 대마지 아끼지 말고 써요. 자, 탱 외생기 수호나 돌아왔으면 하나 줘요.
수호,
전탱.
바닥 조심하세요.
두 개야, 두 개. 넓게 넓게. 두 탱 지금 탱이에요.
묶어,
도발했고.
병원,
보조님 거 있으면 햄토로한테 주세요.
곧 특수능력.
신축, 어두,
나가요, 나가. 나가라 그랬어요. 그거. 공대 피해주고 괜히 망해요. 야생불을 두 개니까 넓게 산 개.
바닥 조심하세요.
두 개, 두 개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 곧 특수능력.
뒤로 빼요. 뒤로 빼. 1번 세포 올려주시고, 조드니까. 뒤로 빼요. 좌우로 돌지마 쭉 빼서 돌아. 전발해줘요. 전발 다 해주고. 지금 딜자님 재주세요.
바닥 조심하세요.
이번에 제가 좀 이따 콜할게요. 넓게, 넓게, 넓게.
자, 도발했고요.
곧 특수능력.
방벽 올릴게요.
취소,
쭉 빼. 딜자님 제집 올려주시고.
지휘,
제 거 이제 제집 들어와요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빠르게.
바닥 조심하세요.
두 개, 두 개, 스마일 두 개, 두 개.
곧 특수능력.
죽탱님이 탱이에요.
선택,
죽탱님한테 희선 한번 주시고.
희축,
생석 침을 먹고. 죽지 마요. 거의 다 왔어요. 이걸 바로 안 빼면 여러분 힘들어져요. 이거 걸리자마자 뒤로 나가 일직선으로.
바닥 조심하세요.
자, 죽기님한테 수호 하나 주세요.
수호,
들어왔으면.
곧 특수능력.
도발했고요. 탱제집 올려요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보조님 거 외생기 돌아왔으면 햄프로한테 주시고. 끝납시다. 이번에 외생기가 아무도 없네.
바닥 조심하세요.
참고하세요, 죽기님. 두 번, 두 번.
곧 특수능력.
죽기님이 탱이고. 쭉 빼. 아, 나 죽었어. 씨.
병원,
이제는 안 돼, 여러분. 제발, 제발 잡아줘. 다 써, 다 써. 딱 11시다.
정신고리, 희축,
바닥 조심하세요.
국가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온다, 온다. 수고했어요, 여러분. 재밌겠습니다, 덕분에. 아, 제가 뭐라고 한 거는 잊어버리시고.